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수난주간 특별 새벽 잘 마치게 하시고 오늘 금요일입니다. 다시 큐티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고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금요일입니다. 아, 사월 이일입니다. 우리 큐티책 생명의 삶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쪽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 죄사함의 구세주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제가 본문 읽습니다. 제육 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거늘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오십 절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오십일 절 이에 성소 휘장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오십이 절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예, 우리 교회는 새벽에 직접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는 오프라인 성도들이 있고 또 거리상 혹은 여러 가지 환경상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온라인 성도들이 있습니다. 온라인 성도들을 위하여 큐티를 가지고 짤막짤막하게 아침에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가정이나 혹은 어떤 곳에서든지 하루 이 말씀을 듣고 읽으며 은혜 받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죄사함의 구세주 그분의 아들 하나님 아들, 그분의 하나님 아들, 그분은 하나님 아들, 그런 주제입니다. 본문을 잠시 해석합니다. 제육 시부터, 여기 육 시는 당시 이스라엘 시간으로 낮 열두 시입니다. 구 시, 구 시는 그들 시간으로 오후 세 시입니다. 예수님이 오전 아홉 시 십자가에 못, 달, 못, 못 박혔고 열두 시부터 갑자기 어두워지고 하늘이 캄캄해졌습니다. 해가 빛을 잃었죠. 그리고 오후 세 시까지 그 일이 계속 진행이 됐습니다. 한 세 시간 동안 캄캄해진 것이죠. 이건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죽기, 죽는 그, 어, 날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둡게 하셨던 거죠.
사십육 절 구 시쯤에, 오후 세 시쯤입니다. 예수님 크게 소리 지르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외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은 아람어예요. 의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가상칠언 중에 한 대목입니다. 우리 주님이 절규하셨어요. 왜 나를 죽게 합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비명이죠. 야, 우리 주께서 우리가 우리를 죄를 대신하여 죽으실 때 이렇게 고통스럽게 돌아가셨다는 걸 오늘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사십칠 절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아마 아, 고통 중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니까 멀리서 듣던 사람들이 엘리야를 부르나 아마 그렇게 오해했을 수도 있죠. 사십팔 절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오거늘. 여기 해면은 바다에서 나오는 풀인데 마치 스폰지처럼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갈대 끝에 이걸 뭉쳐서 묶은 후에 거기다 신포도주, 사람들이 잘 먹지 않는 식초 같은 거, 그걸 들여 부어가지고 예수님 입에다가 막 문질렀고요. 거기다가 매달아 놨어요. 그것을 짜서 어, 핥아서 먹어라 이 말이죠. 고통스러워하는데 물을 주어서 고통을 해소해 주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가중시키는 인간의 악함이 여기서 또 드러납니다. 우리 주님 죽으실 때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가를 이해, 아, 발견할 수가 있지요. 사십구 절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어떤 사람들은 가만두어 엘리야가 와서 구원하나 보자 막 이렇게 희롱하고 힐난하고 그러면서 고통을 가중시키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십 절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다른 복음서에 보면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렇게 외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여기서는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셨다. 육과 영이 분리되던, 신이 인간이 되었고 하나님이 사람으로 왔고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셨는데 그 육체로 오신 인간 예수는 죽고 그 영혼은 하늘로 돌아가는, 그래서 우리 예수님 드디어 운명하시고 대속의 사건은, 사역은 완성이 됩니다. 오십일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 둘이 되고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성전에 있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쫙 찢어졌어요. 그 높이가 수십 미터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청색, 자색, 홍색으로 짠 에, 이 카펫 같은 거예요. 칼이나 낫으로 잘라도 잘 안 잘라집니다. 쫙 찢어졌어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구약의 성도들은 대제사장을 통하여 혹은 제사장을 통하여 인간이 하나님을 만났는데 찢어져 이젠 성전 제도가 폐지됐다 이 말이죠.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우리의 기도의 대행자가 되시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 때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뢰야 됩니다. 마치 판사 앞에 나갈 때 변호사를 대동하고 가서 자기의 죄를 이제 감받듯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나가는 길이 열린 거죠. 오십이 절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오십삼 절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엘리사의 그 무덤에 죽은 사람의 뼈가 달 때에 사람이 살아난 사건이 나 있어요. 아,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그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덤에서 나왔고 예수님 부활 후에 그들이 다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예루살렘이죠. 사람들에게 보였다. 문맥적으로 보면 여기서 굉장히 좀 난해하지만은 전체적으로 보면 구약의 엘리사보다도 위대하신 우리 예수님을 이곳에서 밝혀놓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예수님은 모세보다 위대하고 엘리야보다 위대하고 엘리사보다 위대하고 대제사장보다 위대하고 천사들보다도 더 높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 영원한 대속의 주가 되십니다. 자, 오십사 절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 백부장은 백 명을 다스리는 군대 장교며 로마 군인입니다. 이방인이에요. 그런데 일련에 일어난 사건, 어두워졌다든지 지진이 일어났다든지 그리고 죽은 사람이 무덤에서 살아났다든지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로마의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을 죄인으로 사형 선고를 내려 죽게 했고 유대 종교 지도자는 예수님을 죽였어도 이 이방인의 입에서 현장에서 본 사람은 이분을 하나님의 아들로 봤습니다. 맞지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우리가 믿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굳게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십오 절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로 많은 여자가 거기서 멀리서 바라보고, 대단한 분들이에요. 여기 예수님 십자가 아래 요한이라는 제자 외에는 없어요. 베드로, 요한, 야고, 베드로, 야고보, 안드레, 바돌로매, 마태, 알패오 아들 야고보, 뭐 시몬, 가나안 시몬, 뭐 다대오 다 어디로 간지 몰라. 이름도 없어. 코빼기도 안 내밀어. 그런데 이 갈릴리에서 온 여자들이 끝까지 예수님 십자가 현장을 지키고 참 믿음이에요. 오늘날도 주님과 함께 고난을 당하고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성도가 참 성도이고요. 주님의 몸인 교회가 어려울 때도 함께하고 즐거울 때도 함께하고 힘들어도 함께하고 내게 손해가 와도 함께하는 이런 성도를 우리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귀히 여기는 줄로 믿습니다. 이십육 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 아들들 어머니도 있더라. 여러 여성들. 누가복음에 보면 많은 여자들이 자비로 예수님의 선교비를 대더라 그랬어요. 그 여인들이에요. 그리고 이 여인들이 초대교회 백이십 명의 이제 최초교회의 성도가 되고 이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고 교회를 부흥시키고 오늘 이 기독교의 모토가 모태가 되는 예루살렘 교회의 주인공들이 됩니다. 큰 사람들이죠. 축복의 사람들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신 대속의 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두 번째는 죽기까지 낮아져서 몸소 어, 사랑을 실천한 희생과 겸손. 기독교는 겸손의 종교, 희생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셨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삶 속에 겸손하고 또 삶 속에서 다른 사람 그리고 주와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는 것이 맞아요. 희생의 삶을 사는 것이 맞습니다. 세 번째는 주님의 십자가는 공의의 완성이며 동시에 사랑의 완성. 그렇죠. 죄의 값은 사망인데 아담 이후에 인간들이 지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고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죄값을 받아야 되는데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형벌을 받는 공의의 완성이고요. 동시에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의 완성 절정이 십자가의 사건이죠. 이중 책무를 다하시고 돌아가셨어요. 해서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사랑을 입은 자들이죠. 이 구원은 엄청난 대가를 치르는 결과이죠. 그러므로 주님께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타인을 위해 희생한 헌신의 십자가. 고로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만을 위하여 살지 말고 타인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살아야 됩니다. 복음 전파, 영혼구원, 나라 확장, 교회 부흥운동은 바로 이웃을 사랑하고 타인을 구원하는 값진 일이죠. 우리 모두 이 십자가 사건을 기억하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값진 일에 우리의 삶 전부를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짧게 생각하며 하루를 열어갑니다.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